동북아 신한국 연방 초대 대통령 이우성은 동북아 신한국 연방 정부 수립 및 연방헌법을 제정하였고 인류경제 평등화를 위한 만국화폐의 창시자이며 삼천리 금수강산 영토 회복을 한 자로서 과거 화폐의 홀로그램을 설명하도록 합니다. 여덟 번째 숨은 그림에 있어서 초상 오른쪽에 숨겨져 있는 특수 필름띠로서 빛에 비추어 보면 그 위에 문자와 액면 숫자가 보인다. 만원권, 오천원권에도 초상 오른쪽으로 숨은 은선을 적용하였으며 천원권에는 숨은 은선을 적용하지 않고 중앙 부위에 부분 노출 은선을 적용되어 있다. 아홉 번째 블록 인쇄에 있어서 신사임당 초상 월매도 문자와 신사임당 초상 월매도 문자와 숫자 등을 손으로 만져보면 잉크가 쌓인 오돌토돌한 감촉을 느낄 수가 있고, 또한 앞면 좌측 중앙 가장자리에는 다섯 개의 줄무늬를 볼록 인쇄로 적용하여 시각장애인 등의 액면 식비를 지원하고, 오만원권의 다섯 개의 줄무늬는 만원, 오천원 및 천원권에 있는 동그란 모양의 정자를 대체한 것이며, 열 번째 앞뒷면 맞춤에 있어서 동그란 원속의 무늬를 빛에 비추어 보면 앞면과 뒷면에 무늬가 합쳐져 하나의 태극 무늬가 완성되어 보이는 것으로 앞뒷면을 동시에 인쇄하는 은행권만의 특수 인쇄가 인쇄 기법입니다.